지금 그래서 요놈을 지금 눕히지를 지금 했다가 눕히지를 못하고 이 통을 한번 그렇게 하려다가 이것을 한번 서로 비교를 한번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예, 예. 이거 한번 비교해 봅시다. 그냥 비교해 그네야.
예, 해가지고 예.
예, 예, 예. 이 방법은 이렇게 여기 와서 보니까 다 유인은 이제 잘 되고 했고, 예. 유인을 하려면은 요것을 이거를 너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봄 되면서 이제 순 나오면은 자릅니다. 그래서 저는 예, 요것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자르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원래 그렇게 해줘야 여기서 순이 나예.
예.
이거는 그 열매를 당장 달리겠다고 해서 나중에 열매가 오면은 이거 들어서 가지 매달기를 해주는데 이렇게 된 나무가 극도로 쇠약해져. 예, 간전가에, 전정가에 좀. 예. 그래서 지금의 여기는 너무 빨리 유인을 했다. 예. 빨리 유인을 하면은 여기서 뭐냐면 이제 여기에 유인하는 건 좋은데 요 가지가 이 가지가 이거를 일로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안쪽으로 가버렸어요. 이쪽으로야. 그럼 이거는 기능을 못 한다는 거라. 그렇게 될 거 아닐 거야. 그러면 이거는 내양지가 돼버렸어요. 그냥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저기 어느 농장 강보면 자기는 전정이 대가다 60년 70년 강보면 다 이거라 나무들이. 그러면 천상 이거 이 가지가 가야 될 이 주지가 가야 될 것이 있고 이것이 가야 될 거 이거는 이거를 이렇게 여기로 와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을 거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렇게 박사님 그러면 요놈을 이쪽으로 돌리고 요놈을 이쪽으로 돌리고.
응. 응. 아니, 그냥 이것이 겹쳐진다는 거지.
예, 그러니까
예, 그냥 이것이 나는 일로 가야 되는데 이것은 영 있는 걸 일로 껴버려야 된다, 이쪽으로. 그래야 이 가운데가 벌어지는 거지. 예.
그러면 이걸 아사야 됩니까? 이걸 아사야 됩니까?
아, 그냥 그거를 이쪽으로 눕혀.
저쪽으로요?
예, 예, 예. 눕히고 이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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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면 이걸 이렇게 가든지, 예.
예,
예. 예, 이렇게 가서 또는 이거를 이렇게 와야 돼.
예, 이렇게 오고
이렇게 가고 이걸 이렇게 가고, 예.
이제 이해가 갑니다.
예, 예.
이제 이해가 갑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둘 간의 오해 소지는 서로.